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온 감동 스토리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오십오 세 화물차 기사 박철호 씨. 이십오 년간 무사고로 전국을 누빈 베테랑이었죠. 하지만 팔 년 전 아내를 잃고 혼자가 된 그에게 어느 겨울밤 휴게소에서 만난 한 여인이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창밖으로 함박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계기판의 온도계가 영하 오 도를 가리키고 있었죠. 속도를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줄이며 서천휴게소 진입로로 접어들었습니다. 헤드라이트에 비친 눈발이 마치 별들이 쏟아지는 것 같았어요. 오늘은 여기서 멈춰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박철호입니다. 올해 쉰다섯 살, 화물차 운전을 시작한 지 벌써 이십오 년이 넘었네요. 십이 톤 카고 트럭을 몰고 전국 곳곳을 누비는 게 제 일이에요. 한 번도 큰 사고 없이 달려왔다는 게 저만의 자랑이죠. 아내 미영이는 팔 년 전 갑작스런 심장마비로 먼저 떠났고 딸 하나는 부산에서 간호사로 일하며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명절에나 얼굴 보는 사이지만 그게 우리 같은 화물차 기사들의 일반적인 삶이기도 해요. 휴게소 주차장은 이미 여러 대의 화물차들로 가득했습니다. 주차를 마치고 트럭에서 내렸어요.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허리를 쭉 펴니 관절이 뚝뚝 소리를 냈어요. 여덟 시간을 계속 운전한 탓이었죠. 추위에 몸을 움츠리며 휴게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동문이 열리자 따뜻한 공기가 얼굴을 감쌌어요. 평일 저녁 아홉 시가 넘었는데도 사람들이 제법 있었어요. 푸드코트 한켠에 자리를 잡고 우동을 주문했습니다. 칠천 원짜리 해물우동이었어요. 젓가락으로 면을 들어 올리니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어요. 첫 한 입을 넣는 순간 온몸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우동을 다 먹고 트럭으로 돌아가려는데 누군가가 뒤에서 말을 걸었습니다. 기사님, 피곤해 보이세요. 박카스 한 병 어떠세요? 뒤돌아보니 하늘색 패딩 점퍼를 입은 중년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였고 휴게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박카스 판매원이었어요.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있었지만 눈웃음이 예쁘고 인상이 선량해 보였습니다. 얼마예요? 천팔백 원이에요. 그녀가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목소리가 부드러웠어요. 별 생각 없이 지갑에서 오천 원짜리 지폐를 꺼내 건넸고 차가운 박카스를 받았어요. 그녀는 거스름돈을 정확히 세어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날씨에 조심히 가세요. 고개를 끄덕이고 트럭으로 향했습니다. 옆 트럭의 김 기사가 어깨를 툭 쳤어요. 야, 철호야, 그 아줌마한테 박카스 샀냐? 김 기사가 담배를 입에 물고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물었습니다. 응, 왜? 야, 그 아줌마 유명해. 밤에 돈 좀 쓰면 박카스 말고도 준다더라. 알지? 김 기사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방금 전 그 단정해 보이던 여인이 그런 사람이라고요? 믿기지 않았지만 김 기사는 여러 휴게소를 다니는 베테랑이었기에 그런 소문을 들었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몰랐네. 대충 얼버무리며 트럭으로 돌아왔습니다. 제 트럭은 현대 엑시언트 십이 톤이에요. 트럭 안은 따뜻했어요. 운전석에 앉아 박카스 뚜껑을 따서 한 모금 마셨어요. 달콤하면서도 쌉싸름한 맛이 입안에 퍼졌습니다. 피로 회복에는 박카스가 최고죠. 하지만 김 기사의 말이 자꾸 생각났습니다. 그런 얘기를 왜 나한테 했을까? 나이 쉰이 넘은 할아버지에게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그녀의 미소가 떠올랐어요. 따스했던 그 미소가 김 기사의 말처럼 그런 의미를 담고 있었을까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쓸데없는 생각일 뿐이에요. 운전석 뒤편에 있는 간이 침대를 펼쳤습니다. 핸드폰으로 딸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오늘 폭설로 휴게소에서 자. 걱정 말어. 몇 분 후 아빠 조심하세요. 라는 답장이 왔습니다. 창밖으로는 눈이 더 세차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간이 침대에 누우며 천장을 바라보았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외로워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내 미영이가 떠난 후 팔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도 여전히 적응하지 못했나 봅니다. 다음 날 아침 여섯 시 알람이 울렸습니다. 창밖을 보니 눈이 그쳐 있었어요. 세면을 하고 휴게소에서 간단히 아침을 먹었어요. 김치찌개와 밥, 계란 후라이. 팔천 원짜리 간단한 식사였지만 배는 든든해졌습니다.
트럭 앞 유리에 쌓인 눈을 치우고 출발 준비를 했어요. 어제 그 박카스 판매원은 보이지 않았어요. 오전 내내 눈 덮인 고속도로를 조심스럽게 달렸어요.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을 육십 킬로미터로 달렸습니다. 점심때쯤 안성휴게소에 들렀습니다. 간단히 김밥 두 줄로 배를 채우고 다시 출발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주차장을 걸어가다가 익숙한 하늘색 패딩 점퍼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제 그 여성이었어요. 다른 트럭 기사분께 박카스를 권하고 있었습니다. 무심코 시선이 마주쳤고 그녀도 저를 알아보았는지 미소를 지었어요. 왠지 모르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녀가 먼저 다가왔습니다. 어제 그 기사님 아니세요? 무사히 잘 주무셨어요? 네, 덕분에 잘 잤습니다. 다행이네요. 오늘도 박카스 한 병 어떠세요? 네, 한 병 주세요. 그녀가 차가운 박카스를 꺼내 건네주었어요. 제 손과 그녀의 손이 살짝 닿았는데 그녀의 손이 차가웠습니다. 저는 이순희라고 해요. 여기저기 휴게소 다니면서 박카스 파는 사람이죠. 아, 네. 저는 박철호입니다. 화물차 운전하고 있고요. 철호 씨라고 불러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날씨가 추우니까 조심히 운전하세요, 철호 씨. 순이가 밝게 웃었습니다. 참 오랜만에 누군가가 제 이름을 정겨롭게 부르며 말을 건네는 것 같았어요. 그날은 부산까지 가는 긴 운행이었어요. 저녁 여덟 시가 되어서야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화물을 내리고 빈 차로 다시 돌아가는 길에 충주 휴게소에 들렀어요. 트럭에서 내려 식사를 하고 돌아오는데 누군가가 제 트럭 앞을 서성이는 것이 보였어요. 자세히 보니 순이었어요. 그녀는 제 트럭 와이퍼에 뭔가를 끼우고 있었습니다. 다가가려다 잠시 멈춰서서 지켜보았어요. 순이는 곧 다른 방향으로 걸어갔고 저는 트럭으로 다가갔습니다. 와이퍼에는 작은 메모지가 끼워져 있었어요. 철호 씨, 밤에 운전하실 때 졸음 조심하세요. 박카스만 드시지 마시고 따뜻한 음식도 챙겨 드세요. 몸 조심하시고요. 순이. 메모지 안에는 작은 사탕 두 개도 들어있었어요. 순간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가슴이 이상하게 따뜻해졌어요. 정말 오랜만에 누군가가 저를 걱정해주고 챙겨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며칠 후 서울에서 광주로 가는 운행을 하던 중이었어요. 갑자기 트럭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엔진룸에서 드르륵 하는 소리가 계속 났어요.
엔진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급히 갓길에 차를 세우고 비상등을 켰어요. 냉각수가 새고 있었습니다. 정비소에 전화를 걸었어요. 사장님, 저 박철호인데요. 트럭이 고장 났어요. 내일 아침에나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없이 견인차를 기다려야 했어요. 가장 가까운 곳이 충주휴게소였습니다. 견인비만 십오만 원이 나왔습니다. 부품을 구해야 해서 이틀은 걸릴 거라고 했어요. 이틀 일정이 모두 밀리게 되었어요. 휴게소 벤치에 앉아 한숨을 내쉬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제 앞에 서더니 말을 걸었습니다. 철호 씨, 철호 씨 맞죠? 순이었습니다. 무슨 일 있으세요? 표정이 너무 어두워 보이네요. 트럭이 고장 났어요. 이틀은 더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러시구나. 점심은 드셨어요? 아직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뭔가 준비해 올게요. 십오 분 정도 후 그녀가 큰 비닐봉지를 들고 돌아왔어요. 컵라면 두 개와 삶은 달걀, 그리고 작은 김치통이 들어있었습니다. 혼자 드시지 마세요. 제가 같이 먹을게요. 순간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정말 오랜만에 누군가와 함께하는 식사였습니다. 휴게소 구석 테이블에 앉아 함께 라면을 끓였어요. 이십오 년이나 하셨어요? 대단하시네요. 박카스 파시는 일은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죠. 하루 종일 서 있고, 특히 겨울에는 정말 춥고요. 원래 뭐 하셨어요? 작은 카페를 했어요. 건물주가 바뀌면서 임대료가 올라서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어요. 가족은 어떻게 되세요? 혼자 살아요. 남편은 십 년 전에 교통사고로 먼저 갔고 아이는 없어요. 저도 아내는 팔 년 전에 먼저 갔고 딸이 부산에서 간호사로 일해요. 외롭겠네요. 뭐, 익숙해졌어요. 그렇게 말했지만 실은 전혀 익숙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편의점에서 맥주 한 캔을 샀습니다. 어둑해진 휴게소 구석에서 순이가 박카스 판매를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시간 되시면 같이 한잔 할래요? 순이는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요. 저도 사실 오늘 좀 외롭더라고요. 우리는 휴게소 뒤편 벤치에 앉았어요. 밤하늘에는 별이 가득했습니다. 맥주를 한 모금 마시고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순이 씨는 그냥 박카스만 파시는 거 맞죠? 순이의 표정이 순간 굳었어요. 그 얘기 철호 씨도 하시는 거예요.
순간 당황했습니다. 제 질문이 지나치게 무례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니, 그게 제 동료가 그런 얘기를 해서 말을 더듬었습니다. 순이는 한동안 침묵하더니 천천히 말했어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나 봐요. 휴게소에서 혼자 일하는 중년 여자는 다 그런 일 한다고요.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불필요한 오해를 샀다는 생각에 죄송스러웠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경솔했어요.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순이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괜찮아요. 처음 듣는 얘기도 아니고. 하지만 철호 씨까지 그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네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별을 보며 순이가 천천히 말을 이었어요. 예전에 제가 실수를 했어요. 여기서 일하기 시작했을 때 한 기사님이 계속 따뜻하게 대해 주셨거든요. 외로웠던 시기라 그분의 호의를 오해했죠. 그러다 한 번 식사 자리에서 술을 마시고 실수를 했어요. 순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 뒤로 소문이 퍼졌나 봐요. 제가 그런 여자라고. 하지만 그건 단 한 번의 실수였는데 이제는 모두가 저를 그런 눈으로 보네요. 가슴이 아팠습니다. 제가 얼마나 경솔했는지 깨달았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함부로 판단했네요. 고개를 숙였습니다. 순이는 쓸쓸하게 웃었어요. 사람들은 쉽게 판단하죠. 특히 저처럼 혼자 사는 중년 여성은요. 그렇지만 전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단지 말을 이으려다 멈췄습니다. 단지 뭐요? 순이가 물었어요. 그냥 더 알고 싶었어요. 당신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순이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일어섰어요. 이제 들어가 봐야겠어요. 늦었네요. 순이 씨. 부르려 했지만 그녀는 이미 등을 돌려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트럭 안에서 잠을 청하며 자책했어요. 왜 그런 질문을 했을까? 순이의 상처받은 표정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기분 좋게 시작한 대화가 이렇게 끝나다니 너무 후회스러웠어요. 다음 날 아침 트럭 수리가 끝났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순이를 찾아 사과하고 싶었지만 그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결국 그대로 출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운전하는 내내 순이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녀의 진심 어린 배려, 따뜻한 김치맛, 그리고 상처받은 눈빛까지. 모든 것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녀에게 다시 사과하고 싶었지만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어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여러 휴게소를 들렀지만 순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의도적으로 그 휴게소들을 지나가게 된 것은 아마도 순이를 다시 만나고 싶어서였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어디에도 없었어요. 드디어 그날 머물렀던 휴게소에 다시 들렀습니다. 바카스 판매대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순이 대신 다른 여성이 서 있었어요. 용기를 내어 다가갔습니다. 저기, 혹시 순이 씨는 오늘 안 나오셨나요? 그 여성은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대답했습니다. 순이요? 아, 한순희 씨 말씀이시죠? 그분은 요즘 안 나오세요. 왜요? 무슨 일 있으셨나요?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그만두셨다고 하더라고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내가 한 질문 때문에 그만둔 건 아닐까? 자책감이 몰려왔어요. 그렇게 우리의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저는 의도적으로 순이가 있는 휴게소들을 들르게 되었어요. 그녀와 나누는 짧은 대화들이 제 하루의 유일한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순이가 아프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걱정이 되어 그녀가 머물고 있는 여관을 찾아갔어요. 철호 씨, 어떻게 여기를? 걱정돼서 찾아왔어요. 몸은 좀 어떠세요? 감기가 좀 심해서 제가 뭔가 사올게요. 그날부터 저는 순이를 돌보기 시작했어요. 운행이 없는 날이면 그녀를 찾아가 음식을 해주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왜 이렇게 저한테 잘해주세요? 어느 날 순이가 물었습니다. 아마도 순이 씨가 그날 저한테 바카스를 건네줘서 그런가 봐요. 바카스요? 네, 그 바카스 한 병이 제 삶을 바꿔놓은 것 같아요. 두 달이 지났습니다. 순이는 휴게소 바카스 판매 일을 그만두고 근처 작은 식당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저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장거리 화물 운행을 줄이고 순이가 사는 동네 근처 물류센터에 취직했습니다. 어느 날 순이에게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혹시 같이 살면 어떨까요? 같이 산다고요? 네, 둘 다 혼자 사는데 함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요. 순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 지었어요. 정말 그래도 될까요?
물론이죠. 그렇게 우리는 한 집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아파트였지만 둘이 살기에는 충분했어요. 아침에 함께 일어나 커피를 마시고 각자 직장으로 향했다가 저녁에 다시 만나 식사를 했습니다. 철호 씨, 가끔 후회하지 않아요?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어요. 오히려 감사해요. 순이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도 정말 행복해요, 철호 씨. 봄이 왔고 제 딸이 손자와 함께 집을 방문했습니다. 아버지, 오랜만이에요. 딸의 시선이 순이에게 향했습니다. 이분이 순이라고. 지금 저랑 같이 살고 있어요. 딸은 잠시 놀란 듯 했지만 이내 미소 지며 인사했습니다. 식사를 하며 대화를 나누니 분위기가 편안해졌어요. 아버지, 정말 행복하세요. 응, 정말 행복하단다. 그럼 됐어요. 그날 저녁 딸과 손자가 돌아간 후 순이와 저는 작은 발코니에 나와 별을 바라보았어요. 우린 어디서부터 시작한 걸까요? 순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 지었어요. 아마 그때 그 박카스 한 병에서. 두 사람은 함께 웃었습니다. 그리고 손을 꼭 잡았어요. 이제 우리는 휴게소가 아닌 같은 집에서 아침을 맞이합니다. 더 이상 외롭지 않은 아침이죠. 화물차 기사와 박카스 판매원이었던 두 사람은 이제 서로의 곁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가끔 생각합니다. 만약 그날 서천휴게소에 들르지 않았다면, 만약 순이가 박카스를 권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만나지 못했을까요? 인생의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뜻하지 않은 인연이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되기도 하지요. 박카스 한 병으로 시작된 우리의 인연, 이제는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찾아온 사랑이지만 그만큼 더 깊고 단단하게 느껴져요. 때로는 작은 우연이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순이가 그날 저에게 건넨 박카스 한 병처럼 말이에요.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어 보세요. 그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감동 스토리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따뜻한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